여름철마다 에어컨을 켤 때 전기세 걱정부터 드셨던 분들 많으실 텐데요. 내가 에어컨을 잘 쓰고 있는 걸까? 하면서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무더운 날씨 때문에 틀어야 하는데 전기세 때문에 아무래도 조심스러워지는 게 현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기세 비용을 아끼면서 에어컨을 더 시원하고 똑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에어컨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첫 번째 방법은 강풍으로 틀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에어컨 바람 세기입니다. 강풍으로 틀면 전기세가 많이 나가니까 처음부터 약하게 틀어야 절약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에어컨은 처음 작동할 때 실내 온도와 설정 온도의 차이가 클수록 더 많은 전기를 소모하게 됩니다. 그런데 실내가 많이 더운 상태에서 약풍으로 천천히 식히려고 하면 에어컨은 오랫동안 세게 돌아가야 해서 결국 전기 소모가 더 커지는 겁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처음에는 강풍으로 빠르게 실내 온도를 낮추는 것이 오히려 전기 절약에 효과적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실내 온도를 설정 온도까지 낮춘 뒤 그 다음에는 약풍이나 자동 모드로 전환해 유지만 해주는 것. 이 방법이 에너지 낭비를 줄이는 핵심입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실내 온도를 더 빨리 낮추기 위해 설정 온도를 십칠 도, 십팔 도처럼 아주 낮게 맞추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건 전기 절약에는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에어컨은 설정 온도와 상관없이 실내 온도가 설정 온도보다 높으면 언제나 최대 출력으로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즉, 설정 온도를 이십오 도로 하든 십팔 도로 하든 처음엔 똑같이 세게 돌아갑니다. 오히려 너무 낮게 설정하면 실내가 과하게 추워지고 나중에 다시 온도를 조절해야 하는 번거로움과 냉방 과잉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설정 온도를 원하시는 적정 온도로 설정해두고 강풍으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시작할 땐 강하게, 이후엔 약한 세기로 유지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에어컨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두 번째 방법은 바람 방향입니다. 에어컨을 켰을 때 바람 방향은 어디로 설정하고 계신가요? 더위를 빨리 식히고 싶다는 생각에 에어컨 바람을 사람 쪽으로 바로 쏘는 경우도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이 방법은 생각보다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에어컨에서 나오는 바람은 찬 공기, 즉 무게가 무거운 공기입니다. 이 찬 공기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에어컨 바람을 위쪽으로 보내는 것이 훨씬 효율적인 냉방 방법입니다.
바람을 아래로 바로 쏘면 바닥 쪽 공기만 시원해지고 공간 전체가 균일하게 식지 않습니다. 반대로 바람을 천장 방향이나 위쪽 벽면으로 향하게 하면 찬 공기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공간 전체를 시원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거실이나 넓은 공간이라면 바람 방향 하나만 바꿔도 체감 온도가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람이 얼굴에 바로 닿지 않기 때문에 피부 건조나 냉방병 걱정도 줄일 수 있죠. 게다가 에어컨이 공간 전체 온도를 고르게 낮출 수 있어 장시간 켜도 시원한 상태는 유지하되 전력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에어컨 바람은 사람이 아닌 공간을 향하게, 특히 천장이나 벽 위쪽을 향하게 조절해주는 것이 냉방 효과를 훨씬 높이는 비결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바람 방향을 바닥이나 사람 쪽으로 설정하셨다면 이제는 조금만 위로 올려서 바람이 자연스럽게 내려올 수 있도록 해보세요. 효율은 높이고 전기세는 줄어드는 똑똑한 방법이 됩니다. 에어컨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세 번째 방법은 자동 모드 활용입니다. 에어컨을 켤 때 주로 어떤 모드를 많이 사용하시나요? 냉방, 제습, 송풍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자동 모드는 생각보다 잘 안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토, 에이아이, 스마트와 같은 자동 모드는 괜히 내 마음대로 조절이 안 되는 것 같고 오히려 비효율적이라고 느끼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하지만 요즘 나오는 에어컨은 자동 모드가 오히려 전기세 절약에 훨씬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동 모드는 말 그대로 실내 온도와 습도, 설정된 목표 온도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에어컨이 스스로 냉방, 송풍, 제습을 알아서 조절해주는 똑똑한 기능입니다. 처음에는 빠르게 온도를 낮추기 위해 강하게 냉방을 가동하고 실내가 어느 정도 시원해지면 그때부터는 송풍이나 제습 모드로 전환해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기계가 상황에 따라 알아서 출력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에너지 낭비가 줄고 실내 환경도 쾌적하게 유지됩니다. 특히 실내 온도에 따라 냉방 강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인버터 방식의 에어컨은 자동 모드와 궁합이 아주 잘 맞습니다. 전력을 아껴가며 필요한 만큼만 작동하는 인버터의 특성과 상황을 판단해서 알아서 운전하는 자동 모드의 조합은 실제로 전기세를 줄이면서도 시원한 공간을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전히 냉방만 고정해서 쓰거나 온도를 너무 낮게 설정해놓고 계속 강하게 틀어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내가 지나치게 추워지고 에어컨은 계속 강하게 작동하면서 전력 소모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에어컨을 켤 때 자동 모드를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요즘 에어컨일수록 자동 모드가 가장 효율적인 냉방을 도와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에어컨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네 번째 방법은 올바른 제습 모드 활용입니다.
요즘 같은 장마철이나 습한 여름철에는 제습 모드를 많이들 사용하시죠. 특히 덥지는 않은데 습해서 불쾌할 때 제습을 틀면 금방 쾌적해지는 느낌이 들어 냉방 대신 제습 모드만 사용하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하나 있습니다. 제습 모드가 전기 덜 먹으면서 냉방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 이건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제습은 어디까지나 습도를 낮추는데 목적이 있는 기능이지 실내 온도를 효과적으로 낮춰주는 기능은 아닙니다. 즉, 시원해지는 건 덤일 뿐이지 냉방을 대체할 수 있는 기능은 아니라는 겁니다. 게다가 에어컨의 제습 기능은 제품마다 작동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제품은 제습 모드에서도 냉방처럼 작동하고 어떤 제품은 단순히 송풍만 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같은 제습이라도 그 효과나 전력 소모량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아끼는 것도 아닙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습하고 더운 실내에서 제습 모드만 틀면 온도는 그대로인데 습도만 줄어들기 때문에 체감상 덥고 불쾌한 느낌이 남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오히려 에어컨을 오래 틀게 되어 전기세는 더 올라가고 만족도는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실내 온도를 먼저 냉방 모드로 낮춰준 다음 제습 모드로 전환해서 습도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전력 소모를 줄이면서도 쾌적한 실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습 모드는 냉방을 대신하는 기능이 아닌 냉방 후에 사용하는 보조 기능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냉방과 제습을 상황에 맞게 잘 조절해 사용하는 것이 전기요금 절약은 물론 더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에어컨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다섯 번째 방법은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에어컨만으로 실내 전체를 시원하게 만들려면 바람 세기를 세게 올려야 하고 냉방 온도도 낮춰야 하다 보니 전기요금이 걱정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온도에서도 훨씬 시원하게 느끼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에어컨은 냉기를 만들어내긴 하지만 바람이 한쪽 방향으로만 퍼지기 때문에 방안 전체로 냉기가 고루 퍼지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특히 거실이나 안방처럼 공간이 넓은 경우 냉기가 머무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의 온도 차이가 꽤나 크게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이때 선풍기를 같이 틀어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공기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냉기가 방 전체로 빠르게 퍼지고 에어컨의 바람 세기를 강하게 하지 않아도 실내 전체가 고르게 시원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선풍기의 전력 소비는 에어컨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충분히 시원하게 느껴지고 전기세도 줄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실내 공기가 한 곳에 머물지 않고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답답함 없이 상쾌한 느낌까지 줄 수 있어 체감 온도는 더 크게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선풍기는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쪽을 따라 같은 방향으로 바람을 보내도록 배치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즉, 에어컨에서 나오는 찬바람이 선풍기를 타고 방 안으로 더 잘 퍼지도록 도와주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하면 공기가 잘 순환되어 더 빠르고 고르게 시원해집니다. 반대로 선풍기를 에어컨과 정면으로 마주보게 놓으면 서로 바람이 부딪히면서 공기 흐름이 막혀 시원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선풍기 하나만 잘 활용해도 에어컨을 더 시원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한여름 절전 전략으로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에어컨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여섯 번째 방법은 짧은 외출 땐 끄지 않는 것입니다. 외출할 땐 무조건 에어컨을 꺼야 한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요즘 에어컨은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인버터 에어컨을 사용하신다면 짧은 외출이라면 오히려 계속 켜두는 편이 전기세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인버터 방식은 온도를 낮추는 초기에는 전력을 많이 쓰지만 원하는 온도에 도달하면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전력 소비를 최소화하기 때문입니다. 자동차가 고속도로에서 일정 속도로 달릴 땐 연비가 좋아지는 것처럼 에어컨도 설정 온도를 유지할 때는 큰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외출할 때마다 껐다가 다시 켜면 어떻게 될까요? 냉방이 꺼진 동안 실내 온도는 금세 올라가게 되고 돌아왔을 때 다시 원래 온도로 낮추려면 에어컨이 처음처럼 최대 출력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이때 전기를 가장 많이 쓰는 거죠. 그래서 한 시간 이내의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끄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시는 것이 오히려 에너지 낭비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그래도 잠깐인데 전기세 아까워서 꺼야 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이건 예전 정속형 에어컨일 때 이야기입니다. 정속형은 설정 온도에 도달하더라도 계속 켜지고 꺼지기를 반복하면서 전력을 일정하게 소비하기 때문에 그때는 잠깐 외출이라도 끄는 게 맞았습니다. 하지만 요즘 대부분의 가정용 에어컨은 인버터 방식이고 여러분 댁의 에어컨이 이천십일 년 이후에 구매한 제품이라면 인버터 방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잠깐 외출이라면 끄는 것보다 유지하는 쪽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에어컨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일곱 번째 방법은 직사광선 차단입니다. 에어컨을 아무리 잘 써도 햇빛이 방 안으로 그대로 들어온다면 실내 온도는 금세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에너지 절약의 가장 기본이자 핵심은 바로 직사광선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차피 에어컨 켜면 시원해지니까 커튼은 굳이 안 쳐도 되겠지. 사실 이 생각은 굉장히 비효율적인 사용법입니다. 햇빛, 특히 직사광선은 실내 온도를 최대 삼 도 이상 높이는 원인이 됩니다. 태양빛이 유리창을 통해 들어오면 바닥이나 벽, 가구 표면에 열이 축적되고 이 열이 공기를 데우면서 실내 전체가 더워지게 되죠. 결국 에어컨은 이만큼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활용해서 햇빛을 차단해주면 실내 온도 자체가 덜 올라가기 때문에 에어컨이 더 강하게 작동할 필요도 없고 설정 온도에 더 빨리 도달해 유지 모드로 전환되는 시간이 빨라집니다. 특히 남향 창문이 있는 방, 또는 오후 햇살이 강하게 들어오는 거실은 꼭 암막 커튼이나 햇빛 반사 필름 같은 것을 활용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단열 커튼이나 자외선 차단 필름도 쉽게 구할 수 있고 설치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크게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효과적인 절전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외부 열기부터 막고 효율적인 사용법을 실천하신다면 전기요금도 줄이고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에어컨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여덟 번째 방법은 가구의 위치입니다. 혹시 에어컨 바람이 잘 안 느껴져서 에어컨이 약한가? 고장이 났나? 하고 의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의외로 이럴 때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건 바로 에어컨 앞에 놓인 가구나 구조물입니다. 바람이 직접 나와서 퍼져야 하는데 그 앞을 책장이나 소파나 커튼 같은 것들이 막고 있다면 시원한 바람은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고 한쪽 구석에서만 돌고 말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실내 전체 온도가 고르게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에어컨은 계속 센 바람을 내보내며 작동하게 되고 그만큼 전력 소모는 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특히 요즘처럼 벽걸이 에어컨을 많이 쓰는 집에서는 바람이 나오는 방향을 고려해서 그 앞쪽 공간을 최소 일 점 오 미터 이상은 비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에어컨을 거실에 설치하셨다면 바람이 식탁이나 큰 가구에 부딪혀 되돌아가는 구조는 아닌지 한 번쯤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에어컨은 공기를 시원하게 만들어서 그 공기를 퍼뜨리는 장치입니다. 바람이 잘 흘러야 냉방도 잘 되기 때문에 바람길을 트여주는 것, 이것도 절전의 핵심입니다. 에어컨을 똑똑하게 사용하는 아홉 번째 방법은 필터 청소입니다. 에어컨을 오래 쓰다 보면 필터에 먼지와 이물질이 쌓이게 됩니다. 이 필터가 막히면 에어컨은 바람을 내보내기 위해 더 많은 힘을 써야 하죠. 그 결과 같은 온도라도 전기를 더 많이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필터 청소는 꼭 이 주에 한 번씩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집에 반려동물이 있거나 먼지가 많은 환경에서는 더 자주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청소 방법도 간단합니다. 필터를 빼내어 진공 청소기로 먼지를 빨아들이거나 물에 가볍게 씻어서 말려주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필터가 너무 오래 막히면 에어컨 내부 부품에도 무리가 가서 고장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필터 청소는 냉방 효율을 유지하고 전기세를 절약하는 가장 기본적인 관리법입니다. 이번 건강여행에서 알려드린 정보를 꼭 실천하시고 건강한 내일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건강을 나누고 싶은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이 이어질 수 있도록 건강가이드가 함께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